사랑해. 너 이름 뭐니? 너 이름 뭐야?
이다연이요.
너 이름?
이다연.
다연아 사랑해. 감사해요. <laughs> 다연이 최고. 최고. 사랑해요. 넌 뭐야 이름이? 하린이, 다연이 최고. 사랑해요. 와, very good. Good night. 미래. 인플루언서. 오. 빨리 먹어.
아무것도 안 해서 피곤해요.
Beautiful. 인플루언서 미래.
뭐 찍고 있어요?
아, 나 유튜버 촬영하는 거야.
에헤.
ALLEN TV, ALLEN TV. 아, 130 people follow me.
Subscribe.
How can, how can? Help me, help me, help me.
아니, 저 그만.
Sir, sir. Help me, teaching to me. Sir, teaching to me. Teaching, teaching. Sir.
간식 좀 먹읍시다. 오늘 간식 뭐예요?
예, 예, 예. 간식은 fish ball, fish ball.
나 먹을 시간 없어요.
다 먹었네. Sir, teaching to me. 어디가?
제발.
왜? 야, 이거 너 다 본다. 니네 구독자가. 야, 선생님한테 이러는 거 다 본다. 야. 야, 선생은 친절한데 넌 나한테 불친절해.
아니,
아, 가르쳐달라고, 알려달라고. 배우겠다고.
뭘 가르쳐줘요?
너의 구독자가 왜 늘어났는지, 난 어떻게 하면 늘어나는지 알려줘.
절대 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
안 돼.
절대 안 돼요.
왜? 그 이유 알려주세요, 선생님.
어, 쌤 평소에 유튜브 뭐 봐요?
저요?
네.
뉴스 봐요, 뉴스.
뉴스를 왜 봐요?
네. 정치 뉴스 봐요.
그러니까 뉴스를 보는 이유가 뭐예요?
궁금하니까, 궁금하니까.
그러니까 그 영상에서 얻는 정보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선생님도 누군가에게 좀 그 의미가 될 만한 정보를 담는 영상을 만들어야 돼요.
어쩌? 아,
그러니까 아무도 안 궁금한 영상을 안 만들면은
아, 아.
아무도 안 볼 수밖에 없어요.
맞아요. 오, very good. 오, 썰. 감사합니다. 오, very good.
제가 아 그리고 영상 있잖아요.
고마워. Very good. 네네네.
아, no, it's okay.
봤어요? 제 영상?
I know. No, me, no, it.
제 영상 봤냐고요?
에?
제 영상 봤냐고요? 안 봤지?
아니요, 본 적
보고 얘기해 주세요.
없어요.
보고 얘기해 달라고.
아, 그럼 보여주세요, 지금.
저 ALLEN TV, ALLEN TV.
지금 보여줘요, 지금.
오케이.